꼭 전화로 먼저 딸에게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그렇게 하는 거는
아, 네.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촬영한 거는 어, 보이스피싱 범죄 예방 교육을 했는데 어, 문해 학습자분들을 대상으로 했던 그런 예방 교육입니다. 어, 우리 문해 학습자분들은 글을 모르는 어려움과 함께 금융사기 사고에 노출되는 경우도 많고 또 경제적으로 입은 피해가 크기 때문에 보이스피싱 사례를 통한 금융사기 예방법을 안내드렸습니다.
요즘 유튜브나 다양한 교육 채널을 통해서 많은 교육 영상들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그 영상들은 일반 성인을 대상으로 하거나 아니면 자기가 좋아하는 오락 위주의 영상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 문해 학습자들을 위한 영상은 좀 특별한, 어, 스킬이 필요한데요. 어, 설명하는 용어가 또 좀 쉽게 설명이 된다거나 아니면 동영상을 삽입하여 이해가, 이해도를 높이는 그런 기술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문해 학습자들이 가장 취약한 건강, 교통사고, 금융문해 보이스피싱 사고 등 이런 문해 학습자들을 위한 특별한 교육 영상을 통해서 조금 더 예방하고 문해 학습자들이 겪는 이중고를 좀 덜어드리고자 특별하게 온라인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한글을 알면서도 부족한 거. 처음에는 그거를 이제 채우러 왔어요. 하다 보니까 이렇게 스마트 이 교육이 있다고 하니까 너무 지금 신나는 거죠.
달라지기만 해요. 사람이 달라졌지요. 세상에 정말 달라진 거요. 어디 가는 것도 제대로 모르고 내 이름자를 어디 가서 써요. 근데 아 이것을 이렇게 해가지고 저 선생님 오셔가지고 컴퓨터를 이렇게 하니까 아직 띄었을지도 모르는데 아 이걸 눌러서 하니까 되더라고요. 말로는 못하게 신기해요. 그냥 그걸 보니까.
코로나를 거치고 새로운 스마트 기기가 나오면서 생활이 전보다 더 편리하고 간편해졌는데요. 그럴수록 우리 고령의 문해학습자들이 느끼는 디지털 격차는 더 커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우리 문해학습자들은 이중고로 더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어서 단순히 스마트폰의 기능과 사용법을 잠깐 배우는 교육이 아니라 어, 장기간 프로젝트로 문해학습자들의 수업 템포와 눈높이에 맞는 느리지만 제대로 스마트 기기를 실생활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스마트한 문해 탐구 생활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교육은 지금 열다섯 명을 대상으로 저희가 교육을 시작하고 있는데요. 어머님들 만족도도 좋고 어, 어머님처럼 글을 모르는 성인문해 학습자들을 비롯해서 고령의 음, 노인분들을 대상으로 교육을 좀 더 확대해서 다양한 사람들이 더 많은 교육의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들이 지금 늦게 시작했기 때문에 중간에 쉬지 말고 그냥 꾸준히 열심히 할 수 있는 여건이 항상 마련되고 어, 우리 식구들도 건강하게 아프지 말고 꾸준히 같이 공부했으면 좋겠다. 스마트한 도전은 앞으로도 계속이다!